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강보경입니다. 오늘은 목주름 스트레칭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주름은 목은 얼굴에 비해 피부가 얇아서 주름이 좀 쉽게 생기는 편입니다. 또한 근육이 약해지면서 탄력이 떨어져서 점점 더 주름이 심하게 생기게 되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목주름뿐만 아니라 이중턱까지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법 함께 해보실게요. 자, 첫 번째로 먼저 고개 천천히 돌려보실게요. 오른쪽으로 먼저 천천히. 최대한 목에 힘을 푸시고 크게 서클 그리실게요. 두 번, 세 번. 반대쪽도 똑같이 가실게요. 천천히. 목에 힘 툭 푸시고 최대한 크게. 두 번, 마지막 세 번. 천천히 앞에 보시고 이제 좌우로 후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다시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고개를 뒤로 툭 넓어서 떨구실게요. 그 상태에서 반만 돌릴 거예요. 오른쪽으로 귀를 어깨에 붙인다는 생각으로. 다시 반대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에 아래로 툭 떨굴 거예요. 천천히 반원을 그리듯 오른쪽으로. 둘, 셋, 넷. 좀 귀가 어깨에 단단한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가운데 돌아오셔서 천천히 고개 드실게요. 자, 이번에는 손을 뒤로 보낼 거예요. 손등을 내 뒤쪽에 보내서 어깨를 먼저 끌어내릴 거예요. 그 상태로 머리를 감싸요. 오른손으로. 후, 귀와 어깨 서로 멀어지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엔 오른쪽으로 돌려서요. 오른쪽 사선 밑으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손 반대쪽, 이번에 오른쪽 손등을 등 뒤에 두시고요. 자, 왼손으로 머리 감싸서 후, 가슴 어깨 정면 보셔야 되고 귀와 어깨가 서로 멀어지는 듯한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고개만 돌아오셔서 이번에 왼쪽으로 회전하셔서 왼쪽 사선 밑으로 후 밀어 넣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자, 이번에 손바닥을 쇄골로 당길 거예요. 아래로 밀어 당기면서 턱은 위로 쭉 늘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오른쪽 쇄골로 라인 두시고 그대로 십자 모양으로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이번엔 대각선 위쪽으로 쭉 늘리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에 반대쪽 왼쪽 쇄골 밑에 두시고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턱은 위쪽으로 쭉 밀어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셔서 저희 이번엔 뒤쪽 목 마사지 해주실 건데요. 내 손가락으로 목 뒤에를 딱 잡아요. 그래서 뒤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 있어요. 그 부분으로 손을 꾹 눌러주세요. 먼저 바깥쪽으로 쭉 당겨주세요. 오른쪽으로 당겼어요. 자, 그 상태에서 후 내신호흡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후, 다시 마시고 둘, 후. 계속 손은 잡아당기고 있어야 돼요. 셋, 꾹 누르는 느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천천히 반대쪽 가실게요. 자, 이번에 반대쪽 두시고요. 그대로 먼저 잡아당겨요. 그 상태에서 마신 호흡에 살짝 고개 내렸다가 내쉬 호흡에 후 밀어내실게요. 다시 마시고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오늘 저와 함께 목주름 운동법 함께 해보셨는데요. 목은 조금 다른 피부에 비해 얇은 편이라 주름이 좀 잘 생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주름이 생기기 전에 예방하는 효과로도 가장 좋으니까 평상시에 조금 이렇게 앞으로 구부정한 느낌, 또 고개를 숙이는 느낌과 하지 마시고 항상 정면을 보시려고 노력하시고 좀 평소에도 가끔씩 턱을 좀 위로 들어서 좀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자주 해주시면 목주름 예방에 아주 효과 있으실 거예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